여행과 길을 사랑하는 분들,
안녕하세요. 트레킹하는 도본입니다.
오늘은 충남 예당호수에서 모노레일을 타고 출렁다리를 건너며 물과 산이 어우러진 풍경을 즐기고 맛있는 식사까지 곁들이는 코스를 함께 걸어보려 합니다. 예당호 주차장에 차를 세우고 길을 따라 내려갑니다. 오늘은 혼자가 아닌 어머니와 함께하는 트레킹이라 외롭지 않네요. 내려오면 우측에 모노레일 탑승장이 보입니다. 모노레일 요금표는 고정 댓글에 남겨두겠습니다. 주말에는 대기 시간이 길어질 수 있으니 그럴 땐 티켓을 미리 예매한 뒤 먼저 호수를 구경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탑승장 안으로 들어서면 귀여운 모노레일 열차가 반겨줍니다. 열차를 기다리는 동안 어머니와 사진도 한 장 남겼습니다. 안전벨트를 착용하고 문이 닫히면 드디어 열차가 천천히 출발합니다.
예당호 모노레일을 방문해주신 여러분을
출발과 함께 은하철도 구구구 노래가 흘러나옵니다. 방송에서는 모노레일의 코스와 구간별 테마, 그리고 예당호수에 대한 설명이 이어집니다. 이 모노레일은 약 천삼백이십 미터 구간을 이십이 분간 운행하며 낮뿐 아니라 야간에는 조명 연출이 더해진 테마형 모노레일로 조성되어 있습니다. 설명을 들으며 풍경을 감상하다 보니 어느새 출발지로 되돌아왔습니다. 이제 모노레일에서 내려 출렁다리로 이동합니다.
나 없지?
예당호 관광 안내도를 보며 갈 길을 확인해 봅니다.
꽃이 실 저기.
안내도에서 약 십 미터 정도 더 가면 우측에 화장실이 있고 그 앞에는 방명록처럼 글을 남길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 그 옆에는 예당호 출렁다리 모형과 출렁다리에 대한 소개가 함께 전시되어 있습니다. 앞쪽에 보이는 예당호 수변 무대에서는 매주 주말과 공휴일마다 다양한 장르의 공연이 펼쳐집니다. 이곳 예산의 특산물인 사과 모양 조형물과 예산의 텃새 황새알 둥지 조형물도 인상적입니다. 멀리서부터 인공폭포의 시원한 물소리가 들려옵니다. 예당호의 물을 활용해 만든 폭포는 보는 이들에게 청량감과 시원함을 선사하죠. 낮에는 시원한 물줄기로, 밤에는 형형색색의 조명과 함께 출렁다리와 어우러져 환상적인 야경을 만들어냅니다.
이제 폭포 앞을 지나 출렁다리로 향합니다. 드디어 예당호 출렁다리가 눈앞에 나타납니다. 길이는 사백이 미터, 주탑의 높이는 육십사 미터로 예당호수를 가로지르는 웅장한 구조물이죠. 이 다리는 이천십구 년에 개통되어 이천이십 년 구월까지 우리나라에서 가장 긴 보행 현수교로 기록되었죠. 참고로 현재 최장은 논산 탑정호 출렁다리입니다.
분수 시간에서 분수 춤춘다는 이거 얘기지?
여기가
어, 여기, 여기.
여기서 오후 두 시부터, 평일은 오후 두 시부터 그러니까 시간마다 하고, 이제 주말은 좀 시간대가 다르고, 그렇게 여기서 이제 분수대가 해, 열려요.
응. 아, 어, 어. 그러니까 여긴 이거 낚시, 저기, 낚시, 낚시집들, 그지?
저희 낚시고. 그쵸? 네.
다리를 천천히 건너며 은은한 흔들림을 느끼고 아래로는 잔잔한 물결과 호수의 파노라마 view가 펼쳐집니다.
요 집도
저희 어머니도 오랜만에 나들이라 그런지 곳곳이 다 신기하고 궁금하신가 봅니다.
아,
음악 분수쇼 시간표는 더보기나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다리 중앙에는 특별한 공간, 바로 전망대가 있습니다. 회전 계단을 따라 올라가면 사방으로 탁 트인 호수의 전경이 펼쳐집니다. 호수와 산, 하늘이 어우러진 풍경이 한눈에 들어오죠. 멀리 보이는 푸른 산자락까지 예당호의 아름다움을 한눈에 담을 수 있는 최고의 포토존, 그리고 이곳만의 감동적인 viewpoint입니다. 걷는 길 중앙에는 철판으로 된 투명 구간이 있어 발 아래로 호수가 보입니다. 구름 낀 하늘과 어우러진 호수 풍경이 오늘따라 더욱 운치 있게 느껴집니다.
아주 저까지 가.
여기서는 이 지역 특산물을 파는 곳이 있습니다.
아, 아.
바로 앞에 보이는 곳이 그런 곳이고요. 앞에 또 편의점도 보이고 화장실도 있고.
좌측에는 청룡과 황룡이 어우러진 쌍용상이 보입니다.
쌍용이야.
전해지는 이야기에 따르면 청룡은 맑고 푸른 산에 살고 황룡은 황금빛 들판에 산다고 합니다. 이 두 마리 용 덕분에 예산은 늘 풍요로웠다고 하죠. 이제 나무 데크길을 따라 이동해봅니다.
오, 버드나무도 그림이다.
어, 이게 이렇게 색깔이.
이러한 나무나 흙 이런 데크길이 일반 아스팔트 이런 길보다 훨씬 더 무릎에 부담이 안 가서 오히려 이렇게 이 나무 데크나 흙길 이런 곳을 더 찾는 게 가는 게 훨씬 더 좋아요.
어, 어. 이런 데가. 그치?
이거는 물 위에 떠 있는, 네, 그래서 부잔교예요.
다리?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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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부, 이게 물 위에, 네, 수면 위에 떠 있는 이런 거.
아, 뭐야. 아이고, 날른다, 날라, 날라, 날라. 사람 소리가 난다, 날라. 어, 저, 어디가?
방금 건너왔던 부잔교를 뒤돌아보니 고요한 호수 위로 한 폭의 그림 같은 풍경이 펼쳐집니다.
어, 이것도 그냥, 이거 습속이.
우리는 다시 출렁다리로 가겠습니다.
여기서부터 출렁다리까지는 약 일 킬로미터 정도 거리입니다. 이제부터는 좌측의 호수를 두고 잔잔한 물결과 풍경을 감상하며 걸어갑니다. 돌아가는 길의 풍경도 참 아름답습니다. 오히려 올 때보다 더 멀리 호수 저편까지 시야가 시원하게 트이네요. 출렁다리는 현수교 형식으로 만들어져 위를 올려다보면 얽히듯 이어진 줄들이 하나의 예술 작품처럼 느껴집니다. 출렁다리를 모두 건너면 다시 인공폭포가 나타납니다. 이제 좌측의 나무 데크길을 따라 천천히 걸어가 볼까요? 여기서부터는 다시 백제 부흥군길의 한 코스가 시작됩니다. 데크길을 따라 호숫가를 거닐며 예당호의 고요한 풍경을 함께 즐겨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트레킹하는 도본입니다. 뒤에 본 호수 보십니까? 호수에 트레킹하러 왔습니다. 혼자가 아니라 일단 오늘은 저희 어머니랑 같이 트레킹하러 왔으니 저희 어머니도 할 수 있는 곳이라면 그 누구도 할 수 있는 곳이 아닐까 생각이 됩니다. 일단 영상 끝까지 보시고 저와 함께 계속 한번 가보실까요?
구름이 살짝 낀 하늘 아래 왼쪽에는 거울처럼 잔잔한 호수가 펼쳐지고 앞쪽에는 푸른 소나무들이 길을 지켜줍니다. 오른쪽으로는 예당호 어드벤처, 스릴과 모험을 즐길 수 있는 공간이 보이네요. 그때 마침 열차 한 대가 지나갑니다. 반가운 마음에 손을 흔들어 봤지만 아무도 받아주지 않았습니다.
이 길은 호수를 가장 가까이에서 느낄 수 있는 그야말로 힐링 산책 코스입니다. 오른편에는 새로 지은 듯한 예당호 교육문화센터가 보이고 그 앞에는 예산의 자랑, 빨갛게 익은 예산 사과들이 주렁주렁 달려 있습니다. 실제로 진짜 사과인데요. 정말 맛있어 보입니다. 이 데크길은 무장애길로 조성되어 있어 남녀노소 누구나 편하게 걸을 수 있습니다.
오늘 날씨가 너무 좋아요. 온도는 이십이 도 정도고 약간 하늘은 흐려서 트레킹하기가 너무 좋은 그런 곳입니다. 그리고 호숫가에서 불어오는 이 바람 때문에 너무 시원하고 좀 역시 구월 말 시월 초 가을 때는 이 산책하기 딱 너무 좋은 계절인 것 같아요.
아까 모노레일에서 봤던 정자가 이 근처쯤인 것 같아 한번 올라가 보았습니다. 역시나 바로 그 정자네요. 이곳에서 내려다보는 전경도 운치 있고 참 멋집니다. 다시 내려와 길을 따라 걷다 보면 호숫가에 자리한 또 다른 정자가 나옵니다. 이미 먼저 온 손님들이 즐겁게 간식을 나누고 계시네요. 더 멀리 데크길을 따라가 보려 했지만 호우로 인한 안전 점검으로 촬영 당일에는 이용이 어려웠습니다. 길을 따라 조금 더 올라가면 새 건물처럼 깔끔한 건물이 눈에 들어옵니다. 이 건물은 예당호 쉼하우스입니다. 일 층에는 카페가 있고 이 층에는 식물 전시실과 체험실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저는 곧장 삼 층 옥상으로 올라가 봤습니다.
오, 전망대.
호수 가까이에 위치한 건물이라 옥상에서 내려다보는 예당호 전경이 참 멋집니다. 또한 포토존도 설치되어 있어 사진 찍기에도 좋은 공간이에요. 이제 건물에서 나와 뒤쪽 주차장을 지나갑니다. 바로 앞에는 화장실 건물이 보이고 그 뒤편 길을 따라가면 처음 차를 세워두었던 주차장과 연결됩니다. 오른쪽 위로는 빨간색 모노레일 열차가 지나가네요.
그 아래의 레일을 따라 걷다 보면 예술 조각들이 전시된 공원이 나옵니다. 곳곳에는 다양한 조형물과 육이오 참전 기념비도 자리하고 있습니다. 공원을 지나면 드디어 주차장이 보입니다. 예당호에는 여러 주차장이 있지만 이곳이 바로 메인 주차장이니 이곳을 이용하시길 추천드립니다. 자세한 정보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이제 어머니와 함께 어죽 한 그릇을 먹기 위해 근처 식당으로 향했습니다.
그럴 수 있지. 어머니 자기 빨리.
그러니까
창가 자리에서는 예당호 출렁다리가 한눈에 들어오네요.
고기를 다 갈아서 그런가 봐.
그럼 죽이니까.
뜨거워.
음, 아까 그게 산초구나.
그게
음, 산초 맛이 빵 난대. 난 산초 좋아하는데.
아, 그, 그 위에 뿌려져 있던 거.
음, 가루.
어,
음,
원래 민물에는 산초가 많이 들어가.
흙냄새 빼려고 그런 것 같아.
음,
갑자기 어두워졌어.
모자의 평범한 대화입니다.
비 올라오려나?
아니야.
어머니와 처음 어죽을 먹어서 그런지 너무 맛이 있습니다.
음.
오늘은 예당호를 따라 모노레일의 설렘, 출렁다리의 스릴, 폭포의 시원함, 그리고 데크길의 여유까지 함께 느껴보았습니다. 접근성도 좋고 볼거리와 즐길거리 모두 풍성한 예당호 트레킹 코스. 저처럼 가족과 함께 꼭 한번 걸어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